네, 안녕하세요. 아, 네. 어마어마한 인파가 몰렸습니다. 네, 아, 우리 롯데 패밀리 여러분들 정말 환영하고요. 이야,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서 이렇게 노래를 부른다라는 건 사실 너무 큰 영광이거든요. 정말 롯데면세점에게 너무 큰 감사 인사드리고요. 어, 우리 롯데 패밀리 또 저 뒤로 어, 트와이스, 그리고 저 뒤로 이제 방탄, 어, 방탄, 방탄, 어, 황치열. 이야, 좋습니다. 이야, 우리 방탄 덕분에 또 제가 또 이런 많은 환호 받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아, 우리 저 뒤에 싱가포르에서 오신 우리 치열이들. 아, 황치열이는 꼭 보여요. 황치열. 저 뒤에도 황치열. 아, 감사합니다. 아, 네. 우리 또 방탄과 저는 조금 인연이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진짜. 왜냐면은 방탄소년단 우리 후배님들이 매일 듣는 노래를 또 불러줬어요. 처음에. 네. 그래서 제가 그걸 듣고 한마디 했었어. 나보다 잘 부르면 어떡하니라고 얘기를 했었었는데, 아, 오늘 이 출연진들 중에서 가장 연장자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어, 저는 발라드 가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중간에 쉬는 타임으로 어, 발라드 불러드리고, 너무 뜨거워요 지금. 너무 뜨거워요. 조금 열기를 가라앉힐 필요가 있어요. 그래야 여러분들 목도 좀 쉬어줘야 이따 방탄 나왔을 때 아, 소리 지르는 거예요. 몸을 아끼세요. 방탄 팬분들 목 아껴주세요. 네. 어, 요번 노래는 사실 다른 노래, 뭐 무슨 제가 리메이크했던 노래들을 부를까 생각하다가 제 앨범에 있는 노래를 좀 가지고 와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잘 모를 수 있습니다. 잘 모를 수 있으나 그래도 방탄과 저의 큰 인연을 생각을 해서 좋습니다. 어, 다음 노래는 제 앨범에 들어간 Look at You라는 노래인데, 제가 여러분들 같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Look at You라고 하면은 손을 이렇게 해서 막 이렇게 이거 있죠? 뭐죠? 뭐라 그러죠? 파도 타기. 파도 타기 해주시면 여러분들 잠 올 수도 있으니까, 그죠? 파도 타기 한번 타주세요. 자, 해볼게요. Look at you. 우와, 이렇게. 어, 그렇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Look at you. 좋습니다. 여러분들 만세 많이 하면 건강에 좋으니까요. 네, 좋습니다. 다음 Look at you. Look at you 할 때 정말 우리 하, 여기 와 계신 분들이 그냥 뭐 소리 아끼지 마세요. 목소리 아끼셔야 돼요. 소리 이따가 질러야 되니까. 자, 방탄이 나왔다!
지금은 아끼세요. 지금 제가 소리 지르도록 하겠습니다. 야, 정말 이렇게 큰 무대에서 많은 분들과 함께 어, 제 노래 부르니까 너무 기분 좋고요. 계속해서 부를 텐데 계속해서 신나는 노래, 오늘 발라드 가수지만 그래도 신나는 노래, 제 앨범에 있는 노래 계속 몇 개 안 되지만 끄집어 왔거든요. 네, 정말 와, 고해 부르고 막 슬픈 노래. 원래 그런 애가 이제 오늘 조금 여러분들 즐거운 시간 보내시라고 어, 준비해왔습니다. 플라워. 체력이 옛날 같지 않아요. 제가 어렸을 때 이제 댄서 출신이었는데 그때 이제 소시적에 춤을 췄었는데 아마 댄스 일 세대, 일, 이 세대 정도 됐었을 거예요. 근데 하, 올해 서른여덟입니다. 이 뭐야, 이 반응. 오! 올해 팔십이 년생 개띠고요. 정말 조금만 춤춰도 땀이 나요. <laughs> 야, 근데 정말 사실 모르는 노래라서 여러분들 호응, 어디서 호응해야 되지 약간 이럴 수 있는데 그래도 같이 다 같이 이렇게 막 흔들어주는 게 다 보여요. 여기서 너무 감사하고, 하, 이제 뭐 다른 뭐 팬분들도 많이 오셨겠지만 사실 뭐 우리 여기 오신 어, 롯데 패밀리 분들 정말 흥이 정말 많은 것 같습니다. 네, 너무 행복하고요. 다음 노래 같은 경우 뭐 아, 이쯤 되면은 발라드가 나와야 되지 않나. 네. 그럴 줄 알고 댄스를 준비를 했어요. 원래 같으면 여기서 막 어디에 있나요? 제 얘기 정말 들리시나요? 그 피 흘리는 가엾은 제 사랑을 알고 계신가요? 이렇게 해야 되는데 어, 다음 노래는 저의 또 앨범에 들어있는 댄스곡입니다. 나이스 걸. 여러분들은 나이스 걸. 별이 보여요.
정말 어, 우리 트와이스 그리고 방탄 이렇게 아끼다 이따가 질러줘요. 우리 후배님들이 이제 뒤에 있는데 이 춤추면서 노래한다는 거 대단하지 않습니까? 제가 예전에 골든디스크 시상식에서 이제 정국이가 와가지고 저랑 같이 이제 얘기를 한 적이 있었어요. 근데 사실 이제 저는 나이가 좀 있다 보니까 정국이가 저한테 이렇게 다가와서 이렇게 얘기할 정도의 그런 친구가 될 만한 사이가 아니잖아요. 근데 정국이가 저한테 와가지고 막 말도 걸고 아, 살갑게 하는 거 보고 아, 이 친구들은 아, 정말 멋진 친구구나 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이건 정말 여러분들 계셔서 그런 게 아니라 저는 이 얘기를 계속 하고 다녔었어요. 진짜입니다. 그리고 어, 그리고 이 친구들이, 방탄 친구들이 또 내 노래를 불러줘서 그런 것도 아니에요. 오케이. 네. 그래서 마지막 곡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매일 듣는 노래 어, 부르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